쌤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.
따라하지 마. 어, 이렇게 이렇게.
맞죠?
어.
우리 쌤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. 우리 쌤 이렇게 하시던데 맞아요?
응, 잘했어요. 그건 그게 아니라
이게 아니에요.
진짜 진짜 그 이거 할 때 내가 현주 씨 요리 잡잖아.
쌤 따라 한번 해봤는데.
요리 잡으니까 현주 씨 이란다. 이래야지 내가 말했던 이래 잡고 봐봐요. 이래 잡고 뭘 한다면 봐봐. 이 엄지로 엄지로 탁, 탁 집어서 원하는 그, 그 집어서 이렇게 하는 거지.
음.
그러니까 현주 씨 이란다. 막 머리가 <laughs> 날리는 자르는 내가 내가 말했던 거는 원하는 그 키를 집어서 해가지고 깔끔하게 정리하고 난 다음에 자르잖아.
원하는 부위만 찍어서
이게 뭔지 알겠죠?
빨리 해보세요, 빨리.
빨리 그래 그래. 이렇게 땅땅땅 딱 이렇게.
아,
어, 보죠? 그럼 깔끔하게 집히잖아. 맞죠?
위에만?
그러니까 이렇게 어, 요게 밑에로 밑에를 하고 싶으면 요 밑에 요거 하고 싶 여기 밑에 하고 싶으면 그냥 요리 자르면 되고, 그 위에 하고 싶으면 요걸로 탁 집어서 봐봐.
자를 부분만. 음,
원하는 부분 여기만 자르는 거잖아. 이렇게.
음.
그래. 그래서 중요한 원리는 뭐가 준다면 이 엄지하고 이 검지가 잘 반동에 의해서 집어서 요걸로 가지고 살짝 올리는 거다. 그래서 손목이 가는 게 아니고 뭐야, 손가락으로 이용해서 이거 손가락 이용해서 이거 두 개를 탁 제낀다는 거지. 이렇게. 요 위에 부분 해볼게. 위에 부분도 가능하다. 여기 해볼까? 딱 집어서 봐봐. 탁 정확하게 집잖아. 맞아, 맞아. 여기 딱 이 집어서 봐봐. 이렇게 이렇게 딱 집어서 할 수 있죠. 이게 뭐냐면 이거 연습을 많이 하면 된다. 알았죠? 그래, 한번 해봐요. 자, 잠깐이 여기서 뭐가 잘못된 거 보자고. 일단 일 차적으로 뒤에를 볼게.
어머머.
어, 잘 잘랐다. 잘라고 옆에 진짜 잘 잘랐다. 그리고 조금 아쉬운 거는 봐봐요. 자, 내가 말했죠. 요거 또 안 잘랐노. 요게보다 여기가 좀 그래.
어? 잘랐네.
그래도 아, 아 잘라도 이게 느낌이 안 좋으면 다시 일 점 사로 해가지고 여기를 날씬하게 해야지. 요게보다 여기 날씬해야 봐봐.
너무 소심하게 자르네.
그래, 어때 지금? 그러니까 훨씬 더 밑에가 시원하게 보여요, 안 보여요? 시원하게 보이잖아. 여기가 답답했다, 솔직히 말해. 여기가 지금 여기도 짧은데 요 밑에까지 길면 봐봐. 시원하죠, 이제 여기가. 아까 여기가, 여기가 시큼해가지고 여기가. 알겠죠? 그 다음에 또 두 가지 나머지 자르. 여기서 이래 자른 것도 있다. 여기 내가 말했던 거는 여기 자꾸 머리가 처지잖아. 이 부분만 빼서 자, 날릴 수도 있다.
느낌이 어때요? 어디 영화, 어, 조금 본 거 안 같다, 어디서? 본 거 같죠? 그럼 이런.
일, 일자로 말고 이렇게 삼, 삼각형으로.
그래, 약간 대사로, 어, 삼각형으로 해. 당연하지. 삼각형 하면 제일 많이 하는 스타일이잖아. 삼각, 왜? 머리가 자꾸 처지는 사람들. 그리고 이래 많이 자른다. 여기 확 잘라버린다. 그러면 옆에서 봐봐요. 멋있죠? 이게 딱 봐봐. 그러면 이게 잘 넘어간다는 거지. 이렇게 슉. 이렇게 슉. 맞죠? 이래 머리가 좀 있어야 된다. 그 대신. 너무 잘 잘랐다. 뒤에. 뒤에 한번 보자. 뒤에 빨리 해가지고 빨리. 너무 잘 잘라. 백, 지금 백 점 만점에 거의 구십구 점인데, 여기가, 아, 우리 언니는 여기서 또 안 되네. 자, 여기서 보자. 여기서 가위로 잘라보자. 이거. 요거는 자르는 말았노? 응? 여기, 여기까지 가야지, 가위가.
아, 그, 아직 안 했는데.
아, 지금 시간이 몇 분 지나. 진짜, 잠깐. 집에 가기 싫나? 아, 알았어. 아무리 오래 보셔도 안 돼요. 시간 다섯 시까지 내가 알았죠, 항상.
멘트 하면 안 되겠다.
<laughs>
무슨 멘트 하면 안 되겠다.
그래, 얼마나 할게.
이상한 소리 난다.
<laughs> 또 그래. 네, 알겠습니다. 자, 이거를, 자, 이제 올려줘가지고, 알겠죠? 이거하고 이거 라인을, 어, 옆에 거하고 맞춰주면 됩니다. 자, 그래가지고 아까 선희 씨하고 요거를 공동으로 했는데, 선희 씨도 참 안 보이는 게 있었네. 이거 땜빵은 왜 안, 원래 잘랐어요? 아니면 하다 보니 자른 거야? 누구 솜씨예요?
뭐, 원래 있었던 것 같아요.
아, 그리고 있었으면 손님한테 이야기해서 땜빵은 조금 때문에 올려줘야 된다 하면 되지. 그리고 이거는 올라가 되는 머리라서 보여요, 안 보여요? 되죠? 이 정도. 요 밑에는 조금 더 올리고, 왜? 뒤에는 조금 더 날씬해야 된다. 뭐야? 이런 식으로. 이건 또 땜빵. 어? 일 점 일 해보자. 어, 아까보다 훨씬 낫죠? 그 다음에 역가위를 해볼게요. 아, 역가위가 이거 싱글링으로. 그러니까 우리 현주 씨는 그 singling 잘하니까 singling으로 성, 성, 그, 그 나라 가서 재패해봐요. 재패. 이렇게. 그 다음에 역가위로 보자. 오, 훨씬 낫죠, 아까보다? 응. 대답이. 자, 이렇게 잘라주고. 자, 그 다음에, 오, 훨씬 낫다, 아까보다. 나아요. 그럼 이래가지고 내려주고, 요건 어떻게 자르냐? 아, 약간만 잘라도 되겠다. 이거 왜 안 잘랐어요? 항상 포인트 커트로. 어이구, 손가락 잘라버렸다. 포인트 커트로. 이렇게 보여요? 음.
그 다음에 여기, 여기 뜨는 머리라 조심해야 된다. 뜨는 머리 여기서 싹싹싹 싹싹. 어, 그 다음에 됐고. 요게는 진짜 잘 잘랐다. 잘 잘랐는데 조금 이거를 옆에 길이가 높은 대신 요거는 원래 원칙적으로 옆에는 조금 더 올라가야 된다. 알았죠? 약간만 더 올라가야 된다. 원래는 상식적으로. 왜냐하면 저거하고 너무 차이가 극도로 커지면 안 되고 이 정도 보여요 안 보여요? 이 정도만 돼도 된다고. 왜냐하면 너무 내려가 있다. 그냥 일반 투블럭이면 이해되는데 지금 옆에가 많이 올라간 상태에서 옆에가 여기가 많이 안 올라가면 좀 그럴 수 있겠죠. 그 다음에 자, 요거 우리 현주 언니가 잘 아는 이 딥포인트 컷. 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 이렇게 이렇게 알겠죠? 여기도 바바바바. 아니면 이게 안 되면 뭐 해라 했어요? 이게 안 되면 뭐 어떻게 해라 했어요? 자, 잡고 이 끝에 여기만, 알았죠? 여기 볼륨만 없애주면 좀 날씬해진다. 이렇게. 이제 바쁘니까 내가 주종목 왼손 온다. <laughs> 뭐 이렇게 왼손이 훨씬 더 빠른 것 같죠? 아니까 똑같나? 그러면 좋아. 그러면 이게 된다. 와, 너무 잘 잘랐다. 위에는 너무 잘 잘랐다고. 이렇게. 와, 진짜 잘 잘랐네. 와, 거의 끝났는데 위에는. 자, 그래서 이제 이래 가지고, 오, 이제 그래서 이제 이제 어때요? 그 다음에 어떻게 하냐? 마무리로 뭐 틀이 틀어주는 거 없나? 어, 틀이 틀이겠죠. 그죠? 틀이, 틀이 가져와야겠다. 이걸 틀어주고, 자, 이건 발라줘요. 내가 대충 발라볼게요. 왁스로 발라서. 펌을 하면 좀 좋겠다. 이런 머리는 이러면 약간 가르마 이게 약간 요 뒤로 가고 옆으로 요렇게 볼록 보이죠? 이 볼록 여기가 요렇게 요렇게 되고 여기가 볼록. 자, 마무리는 우리 현주씨가 하겠습니다. 자, 해봐요. 다 했나? 안 해도 되겠나? 이러면 요쪽 옆에는 어떻게 하는 거야? 손을 잡아서 이런 식으로 잘 만들어주고, 어우, 이쁘죠? 이게 왁스 안 들어가면 이게 머리가 떠서 안 된다. 이런 식으로. 지금 질문 있어요? 질문? 질문은 뭐 있어요? 질문 없어요? 질문? 이렇게 되면 자, 사람 같았으면 왁스를 조금 덜, 덜 해야 됩니다. 지금 가발이라서 조금 발라야 모양이 될 것 같다. 요거는 요렇게. 아, 현주 씨 진짜 잘, 위에는 진짜 잘 잘랐다. 자, 그래서, 자, 요게는 이렇게 짧은 스타일. 더 하얗게 쳐도 됩니다. 하얗게 치면 더, 더 깔끔할 것 같으니까. 요게는 밑에를 아까 조금만 치고, 요게는 한 이 정도 치야 이거하고 이거 대조되더라도, 맞죠? 이게 너무 늦으면 머리가 막 산발레가 보이거든요. 뒤에는 잘 잘랐어요. 이런 식으로. 이런 식으로 낮게. 근데 뜨는 머리인데 약간 파마기만 좀 있으면 차분하게 깔아앉는다. 잘 잘랐네, 이렇게. 이 뜨는 머리라서. 자, 어때요, 우리 선희 언니? 이제 둘이서 잘라서 둘이서 또 디자인했기 때문에. 자, 알겠습니다. 굿바이. 어, 우리, 자, 현주씨 너무 잘했어요. 응, 하얗게. 좀 더 영 점, 영 점, 어, 영 점 팔로 해봐요. 어, 그래. 어, 괜찮, 괜찮다. 그래, 하얘야 된다, 원래. 어, 그쪽을 일부러 하얗게 한다. 위에는 그라딘 돼 있다. 왜냐, 아까 잘랐잖아. 그래요. 느낌이 어떤가 봐라. 우와, 잘했다. 좋았어. 너무 잘했네.
아, 이거로, 이거로 스포츠 하고 싶어요.
스포츠요?
잘 돼요?
아, 응?
스포츠 잘 나와요?
아, 그 스포츠 잘 되면, 자, 들어봐요. 느낌이 어때요? 느낌이, 봐봐. 느낌이 아까 여기를 치는데 훨씬 더 여기가 봐봐. 어때? 좀 더 그라데이션처럼 이렇게 이쁘게 보인다. 또 아까 여기가 있는 것보다 없는 게 이쁘네. 원래 없는 게 정상이다. 알겠죠?